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스세입니다. 반가웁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어이구, 올라프 형님 여기 계셨네.
퍼스트 블러드.
그렇지. 아크샨 퍼블 깔끔하고. 자, 요런 거 저는 킬딸 안 칩니다. 왜냐, 저는 이제 top에 짱 박혀서 조용히 커야 되기 때문에 우리 편이 킬을 먹어야 된다. 자, 일단은 뭐 올라프 상대로는 4천만 나서스 유저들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 개같이 사려야 됩니다. 예, 저거는 이제 도끼 한번 쳐맞으면은, 자, 요렇게 쳐맞으면은, 자, 일단 근거리는 먹어야 돼. 아무리 쳐맞아도. 그렇지. 근데 너무 쳐맞았고, 잣됐고. 자, 이렇게 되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근거리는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포션을 그냥 다 먹어줍니다. 다 먹어주고, 이거 포션 3개 다 쓰면은 또 체력 많이 차거든요. 예, 그냥 요렇게 눈치만 보면서 경험치만 챙겨주십시오. 예, 이 상황이 너무나 억울하고 눈물이 난다 이러시면은 이제 올라프를 하시면 되겠죠. 근데 막상 또 올라프 해보면은 저것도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나서스 똥챔이지만 아무리 똥챔이라도 이제 숙련도 높고 손에 익은 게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이렇게 나서스 할 때 올라프한테 맨날 쳐맞아가지고, 아, 그러면 내가 올라프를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올라프를 하죠. 개 쳐맞습니다. 뭐 카밀이나 뭐 top 베인 뭐 이상한 거 나와가지고 막 개 쳐맞습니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올라프가 아무리 세도 뭐 타워 안으로 기어 들어오지는 않으니까 요런 식으로 그냥 장풍으로 깔짝깔짝 그냥 경험치만 먹어줍니다. 장풍 날려주면서, 자, CS는 뭐 먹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먹어주시고, 못 먹는 거는 어쩔 수 없고, 가급적이면은 이 장풍으로 CS 막타를 칠 때 요렇게 쓰셔야 됩니다. 요렇게 미니언에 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미니언 막타를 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풍으로 이렇게 먹어주셔야 되고요. 안 그러면은 그냥 계속 구경만 하면서 경험치만 먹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집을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살짝 끊기는 척 연기를 해줍니다. 아, 뭐야, 아크샤 온다면서 왜 안 와요? 아, 이럴 거면 그냥 집에 갔어야 되는데. 아, 우리 편에 혼이 담긴 구라핑에 낚여버렸고. 자, 요거 이제 미니언 욕심내면은 바로 죽습니다.
아, 좀 도와줘봐요 진짜. 온다며. 아예 관심을 끄는 사람보다 이제 온다라고 이제 구라치고 안 오는 사람이 더 나쁘다. 왜냐? 이제 기대감을 실망감으로 바꿨을 때 실망감은 이제 두 배가 되는 법이거든. 예, 아크샨은 뭐 아예 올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네요. 에라이 미드 지방령 자식. 예, 저러라고 내가 킬을 준 게 아니었는데. 자, 이거 잘하면은 점화장판. 자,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잡고 죽어야 돼. 잡고 죽어야 돼. 제발. 잡았나요? 잡았나요? 아, 저게 안 죽네요. 아, 정글 차이. 자, 항상 난입이 있을 때만 요렇게 앞에서 깝치셔야 됩니다. 난입이 없을 때 깝치면은 도망을 못 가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난입 터뜨려 놓고 개같이 도망가. 그리고 우리 미니언이 알아서 올라프를 때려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그러면서 타워 앞에다가 장풍 딱 날려가지고 미니언을 먹으려면 이제 장풍을 밟아라 이 자스가, 딱 요런 마인드로. 자, 지금 난입이 쿨 타임이죠. 요럴 때는 절대 올라프 도끼를 맞으면 안 됩니다. 맞는 순간 이제 바로 죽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난입이 들어왔죠. 난입이 들어오면은 이제 살짝 살짝 깝치셔도 된다. 하지만 지금 타워까지 거리가 상당히 멀기 때문에 잘못 깝치면 이제 난입이 터져도 죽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프는 이제 그런 챔프다. 자, 우리 편이 이제 top으로 구조대를 파견해 줄 때까지 그냥 이런 식으로 버티시면 됩니다. 올라프를 괜히 뭐 어떻게 이겨본다, 어떻게 한번 때려본다 이런 앙큼한 생각은 아예 하지를 마시고 숨만 쉬어. 숨만 쉬는 게 우리 팀을 도와주는 겁니다. 아, 이게 이제 끝사거리 맞추려니까 되게 안 맞네요, 이거. 좀 살려줘봐요. top에 사람 있습니다. 아, 근데 사실 이게 마오카이라 가지고 이게 둘이서 때려도 딜이 안 나오면은 둘 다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미래를 보는 점술이지.
차라리 안 오는 게 나을 수도. 자, 일단은 타워 프리징 해주고요. 자, 요 라인을 이제 끝까지 유지를 하면서 안전하게 파밍을 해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돌려주지.
지금 이게 올라프가 집에 갔을 수도 있는데 저 부시 안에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부시 안에 숨어 있는데 제가 라인을 밀었다. 그러면 죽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도박을 하면 안 됩니다.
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절대로. 자, 일단은 지금까지 안 나온 거 보면은 확실히 집에 간 것 같습니다. 요 정도까지 안 나오면은, 아! 아니네요! 개같이 도망가! 아, 이렇다니까요. 이 올라프, 다리우스 이런 애들은 예, 항상 이런 짓을 하기 때문에
시대
예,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죽을 뻔했죠, 지금. 누가 좀 와봐요. 올라프 한 대 남았어요, 진짜. 피 다 채웠어요. 아, 그냥 부시에다 와드를 박을 걸 그랬습니다. 와드 아끼다가 잣될 뻔했네.
하늘은 죽은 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다리우스랑 올라프, 볼리베어 요런 거 상대하시는 형님들은 항상 저 부시에 이 호랑말코 자식들이 이제 대기를 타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바로 죽습니다. 자, 이제 올라프 상대로는 이 반반 가는 게 유일한 해답이다 보니까 팀원이 일단 좀 받쳐줘야 되거든요. 지금처럼 이제 팀이 처발리고 있다. 이러면은 그냥 여기서 기도만 하다가 그냥 이 판은 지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죠.
생이 있다.
예, 이게 싫으면은 이제 나서스 선픽을 하면 안 되는 것인데, 근데 선픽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분명히 한 번씩 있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크샨 형님, 펍을 먹고 시작했으면 좀 움직여서 뭘 좀 해보세요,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진작에 좀 그렇게 하셨어야죠. 자, 올라프 상대로는 요렇게 죽지만 않고 그냥 파밍만 하는 것도 우리 팀을 도와주는 일입니다. 이게 올라프한테 킬 퍼주면은 혼자 막 3대1 하거든요, 올라프는. 절대 이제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아, 이 자식 집도 못 가게 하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
최대한 그냥 CS만 먹어줍니다. 스택도 전혀 욕심낼 필요가 없습니다. 욕심을 내는 순간 죽거든요. 하지 마라.
자, 요거는 이제 궁을 켜도 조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이브를 들어오면은 이제 유체화를 켜고 도망간다. 이걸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거를 미리 생각을 한 사람하고 이제 들이닥쳐서 대응하는 사람하고 이제 반응 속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올라프가 개같이 달려올 수 있다. 그렇다면 나 역시 타워를 붙들고 개같이 도망가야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거를 딱 인지를 하고 있어요. 아! 자, 빨리 라인을 지워. 라인을 지우고
당했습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죠? 자, 올라프 오기 전에 이거 하나라도 뜯어 빨리. 하나라도 뜯어주고 최대한 최대한 때려준 다음에 살짝 빠져줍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자, 눈 마주치지 말고. 자, 그래도 이만하면은 잘 버텼습니다. 뭐 혼자 솔킬 준 것도 아니고. 자, 여기서 난입 터뜨리고 개같이 도망가줍니다. 자, 올라프 유체화 빠졌죠? 전 아무것도 안 빠졌죠? 개이득이죠? 자, 올라프 CS 몇 개 놓쳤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버텨주시면 된다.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나중 가면은 나서스가 올라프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예, 올라프는 살짝 이 조루 챔피언이거든요. 예, 궁을 켰을 때, 예, 겁나 센데 아주 그 지속 시간이 짧다. 금방 꺼진다. 대가리다. 장풍이다. 이 자식아. 이런 식으로 어때요? 이게 바로 조루 치료사 나서스다, 선생님들. 예, 저렇게 순간적으로 이제 확 달아오르는 것들은 이제 식는 속도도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이제 바로 대가리를 때려서. 아, 이 미치겠네. 또 이거 뭐야, 이건. 아니, 안 그래도 힘든데 top에 뭐 뭔가 뭐 만남의 광장인가요, 여기가? 아, 이제 너무하네. 자, 이거 대포는 먹고 갑시다. 대포는 못 참지.
학살 중입니다.
자, 네, 대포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냥 갑시다. 아, 더러워서 그냥 가자, 그냥. 네, 정말 top에는 그 누구도 찾아오지 않네요. 요런 거 이제 한번 좀 막아주러 올 법도 한데, 그 누구도 오지 않는다. 개같이 도망가. 너무 무서워. 아, 요거 올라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게 또 이제 보호막 켜고 막 체력 회복하면은 저 피해서 이제 풀피 나서스를 때려잡기도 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올라프는 가급적이면 무조건 2대1이나 3대1로 한 방에 딜찍누를 하지 않는 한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설프게는 하지 마시고 자신이 없다 싶으면은 그냥 깔짝깔짝 뒤에서 장풍만 날리면 되겠습니다.
여정이다.
아, 이것도 또 부시에 숨어 있는 거 아니겠지 설마. 부시에 숨어 있으면 이거 죽어야 되거든요. 집 갔다 왔네요. 자, 저 올라프의 도끼를 공짜로 맞으면은 절대 안 됩니다. 예, 저거를 그냥 맞으면은 타워가 없으면은 그냥 죽을 때까지 맞고 죽어야 됩니다. 예, 항상 거리를 요 정도, 예, 요 정도를 딱 벌려주시고. 자, 이거 올라프 저 잡으려고 삥 돌아왔거든요. 요거를 이제 살짝 낚아가지고, 아, 그분은 뭔데 또? 아, 유체화가 없거든요 지금. 일단 난입 터뜨리고 살짝 도망가 주면서, 아, 진짜. 자, 선생님들, 나서스를 하다 보면은 이런 억울한 판이 사실 한두 판 있는 건 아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늘 있을 수 있는 판입니다. 예, 그래서 요런 상황에 닥쳤을 때는 잠깐만, 일단 전령부터 좀 해결을 해야 되고. 아, 좀 막으러 와봐요. 전령은 좀 막으러 와라, 이 자식들아. 양심 있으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자식들 이래놓고 나중 가면은, 아, top 차이 막 이런다니깐요. 채팅으로. 그래서 채팅을 꺼놔야 됩니다, 항상. 예, 상대가 시팅을 64,000번을 해도 결과적으로 top이 KDA가 지고 있으면 top 차이를 외치는 게, 예, 협곡의 섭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가리 이 자식아. 아, 파이크 저게 살아가네. 예, 이 세상은 항상 결과가 모든 것을 말해주는 거거든요. 예, 과정에서 얼마나 희생을 했건 얼마나 과정이 아름다웠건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KDA가 지금 1, 3, 2. 예, 결국에는 데스가 킬보다 많죠. 이러면은 애새끼들이 그냥 무조건 아, top 차이 지리네 이러면서 이제 정치를 하기 시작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채팅은 반드시 꺼두셔야 되고요. 특히 우리 나서스를 하는 형님들이라면은 예, 항상 정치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채팅은 꺼두셔야 돼요. 그리고 요런 판을 이제 대처하는 법, 절대 합류를 하지 마시고, 예, 이미 베린 몸 돈도 얼마 안 줍니다. 죽어도. 예, 계속 backdoor 하십시오. 예, 계속 backdoor를 해가지고 이제 비싼 몸값에 올라프가 이제 싸구려인 저를 잡으러 오게, 자, 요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요거는 죽어도 돼. 이제는 죽어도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장풍 깔고 대가리.
적을 당했습니다.
그렇지. 요런 식으로 되면은 최고의 결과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를 이제 제가 죽으면서 우리 팀한테 킬 매기는, 요런 식으로.
자, 사실 지금 올라프가 상당히 센 타이밍이기 때문에 예, 여기저기 교전에 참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계속 backdoor를 하면은 올라프는 이제 저를 막으러 와야 돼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팀이 이제 반대쪽에서 조금이라도 이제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이제 개같이 손해를 봤죠. 예, 이것이 바로 이제 대각선의 법칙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반대쪽에서 죽었으면은 반대쪽에서도 이제 따라 죽는다. 이게 이제 우리 편식 대각선의 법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고급 인력들은 다 바로 내 집결을 했거든요. 자, 이럴 때는 이제 저임금 노동자가 이제 바로 철거 현장에 투입이 되는 게 가장 예, 자신의 몸값을 이제 비싸게 책정받을 수 있는 예, 그런 방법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자, 지금 정신 없거든요. 서로 이제 바로 먹는다고. 요런 빈틈을 이제 비집고 들어가서 바로 고속도로 야무지게 깔아주면서. 자, 이러면은 고급 인력들이 이제 저 같은 싸구려 노동자를 이제 잡기 위해서 기어와야 되거든요.
파괴했습니다.
안 기어오면은 쌍둥이 다 날라갑니다. 자, 하나라도 부셔. 아, 진짜 타워 진짜 미치겠네. 하나라도 부셔야 돼. 제발 미니언들아, 제발 장풍. 그렇지. 이거거든요. 자, 저는 죽어도 돈도 안 주죠. 하지만 느그는 쌍둥이가 까졌죠. 요런 식의 운영. 예, 유기 당했을때 최적화된 운영법은 이제 요런 식으로 하시는 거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다시 한번 노려줍니다. 예. 상대는 계속해서 저를 막으러 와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편이 반대편에서 밀어버린다면, 자, 유체화를 같이 켜준다면, 자, 고급 인력의 유체화와 싸구려 인력의 유체화 서로 교환을 했을 때 누가 이득일까요? 제가 개이득이죠. 예, 올라프 형님 <laughs> 분노에 눈가리가 돌아가가지고 와, 저기서 여기까지 따라오네. 이 아저씨 완전히 눈깔이 뒤집혔죠. 예, 바로 공짜로 먹었죠. 그러면서 포탈 타고 싹 이동해 줍니다. 어쩔 건데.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 자, 이러면은 계속 저를 막아야 되거든요. 자, 하지만 여기서 난입을 터뜨린다면 어떨까? 자, 요런 식으로 시간 끌어주면서, 예, 사실 방금은 뭐 의미 있는 플레이는 아니긴 했는데, 예, 그냥 쫓아오는 걸 보니까 재밌네요. 자, 이제 반대편으로 갑시다. 용 나오니까 반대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우리 편이 이제 저의 고열을 빨아가지고 이제 한타를 잘 이겨주고 있죠. 이러면은 뭐 아주 쉽게 운영이 진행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지금 애들 정신이 팔려있죠? 지그집 지킬 생각은 1도 없죠? 이럴 때 이제 바로 야무지게 쌍둥이 날려주면서, 자, 그분을 때리는 척 하면서 넥서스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뭔데 이거?
파괴했습니다.
아, 파이크의 책략이 오졌네요. 이거를 우물로 끌어들인다고. 빨리 넥서스 때려봐요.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그렇지. 자, 요런 식으로 개같이 유기당했지만 하드 캐리.